저랑 함께하게 되실 몸이 한번 확 아프고 나서부터 이렇게 된 거거든요. 태양을 느끼는 사나이. 이번에 새로 추가 구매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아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살려고 머리를 벅벅 마사지를 하고 살고 있습니다. 벨로즈 괄사, 네이버 일 등 괄사템이던데 최저가를 제 생방송에서 합니다. 기운이 모자란 꽁지를 보기 전에 기운 넘치는 율이의 띠용 모먼트부터. 아, 후랑이는 많이 컸습니다.
저녁 승호씨가 시켜놓은 곰탕에 전. 오늘 뭐 헬스장 간다고 하지 않았어?
못 가.
왜? 힘들어서?
힘들어.
알자죠. 저랑 함께하게 되실 꼬치님입니다. 진짜 웃긴 건 이번에도 먹는 걸 단 한 컷도 찍지 않았지. 맛있었습니다. 엄지를 쳐.
뭐 안 우울하려고 더 일하는 것 같아.
먹고 살자, 먹고 살자, 먹고 살자, 먹고 살자. Oh, so dirty. Oh my god, what is this? 다 젖어버렸어요. 제 몸 좀 봐요. 아주 이상해졌습니다. 거의 온몸이 이런 상태에.
피부과 갔다 와봐. 저기 장안동 쪽에 나, 나 예전에 한번 갔던 피부과 하나 있어. 어떤 얼마 걸린다고?
아이 눈부셔. 안 돼. 떨어지면 아야해. 진짜로. 그렇지. 조심조심 내려가. 쭈르르. 잘했다.
아우, 잠 덜 잤어.
말랑말랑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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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흐잇. <laughs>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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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너무 귀엽다. 으이? 으이? <laughs> 딩다딩 띵다딩 띵다딩다딩 띵다딩 띵다딩다딩 띵다딩 띵다딩다딩 띵다딩. 아, 맞아. 우리 집 새로운 차입니다. 투싼이에요, 투싼. 근데 하이브리드라서 전기차 소리도 나고 기름차 소리도 납니다. 하... 저는 지금 운동을 끝내고, 운동이라기보다는 정확하게는 좀 치료 같은 느낌? 재활 치료 같은 느낌의 스트레칭 시간을 좀 보내고 씻고 집에 다시 돌아갈 겁니다. 진짜 팔이 이게 제가 볼 때는 면역력 저하와 스트레스 문제 같아요. 몸이 한번 확 아프고 나서부터 이렇게 된 거거든요. 어? 두 시간이 넘었었다고? 아, 진짜 주차권 하나만 갖고 왔다. 이럴 수가. 천 원을 내게 생겼어. 너무 아까워. 지금 한 시, 몇 시야 지금? 시간이 어떻게 간지도 모르고 한 시 반이네. 아유, 목표가 생겼습니다. 밥 먹고 약 먹고 집 정리하고 컴퓨터 속 내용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할 수 있다, 지혜야. 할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이런 걸 샀거든요. 보라지유 케어추라고 혈중, 혈행, 월경전 변화에 대한 피엠에스 약간 이런 거 개선해주는 제품인데 면역 과민 반응에 의한 피부 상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제 눈에 확 들어와가지고 지금 제 팔대기가 장난이 아니게 됐잖아요. 팔이랑 다리랑 멍드는 거 이런 것도 좀 가라앉을 수 있을까 싶어서 몸 피부의 케어를 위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과 함께 삼키는 게 아니라서 편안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페이퍼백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고요하네요. 애기들이 없어가지고 그런가. 어, 바이오더마의 아토덤 스틱 레울의 이거 그 립밤 너무 좋아요. 혹시 가려움이 <laughs> 개선되는 애는 아니겠지? 가려움이 개선되는 애는 아니겠지? 그리고 엄청난 편지들을 다 받았네요. 건강보험. 하, 진짜 혼자서 할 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laughs> 아직 집안일 다 끝내지도 않았는데 업무 조금 보다가 시간이 엄청 지체돼가지고 지금 벌써 몇 시야? 세 시 반이 넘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늦은 점심이죠. 집에 남아있었던 망고 후숙이 다 됐습니다. 말랑말랑하거든요. 누르면 바로바로 저렇게 잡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삭 토스트 하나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까지 엄청나게 거하게 먹을 거예요. 살이 쪄야 되거든요. 제 얼굴 몰골 좀 보세요. 이렇게 다 푹푹 파이는 게 보이시나요? 피부 좋으면 뭐해? 살이 빠져가고 있는 것을. 그래서 이걸 먹고 집 정리를 하고 어, 남편이 업무 충분히 보라고 아기들 자기가 책임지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러는데 잠실에서 시댁분들께서 많이 도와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밥을 먹고 정리하고 마저 일을 조금 하다가 아기들 보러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망고부터 잘라보자구! 접시에다가 망고를 이렇게 그냥 <gasps> 와우. 너무너무 맛있겠다. 껍질을 있잖아요. 이렇게 뺏기고요. 음, 음, 너무 맛있어. 보이시나요? 네네, 이게 오늘 저의 식사입니다. 이거에다가 올가니카 타이트 프로그램도 하나 이번에 새로 추가 구매를 했어요. 이게 그린데이 이거 같이 먹을 것입니다. 단백질 쉐이크 빼놓을 수 없겠죠? 고소틴. 아이고, 안돼, 가루가. 얘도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새로 바꿔야 돼. 까먹을 수 있으니까 배치를 이렇게 해놔야 돼요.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치킨 이삭 토스트더라고요. 치킨을 안 사 먹어도 되겠는데? <laughs> 맛있는 치킨을 빵에 잘 싸서 양념된 토스트에 잘 싸서 맛있게 먹는 느낌이어가지고 소스 엄청 많은 거 봐. 음.
망고도 끝. 얘도 끝. <laughs> 이미 사실 매우 배가 부르긴 하지만 아, 저 진짜 팔 어떡해요? 팔뿐만이 아니고 다리까지 너무 가렵고 이제 배 쪽으로도 넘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내가 뭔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알러지 같은 거라도 있었던 것일까? 얼마 전에 자몽에이드를 먹기는 근데 자몽 먹어서 간지러운 적이 없었는데 향긋한 포도향 그리고 약간 무광이네요. 탕 터져버리네. 기름 같은 게 찍 하고 나와요. 근데 포도향이에요. 엄청 두꺼운 포도 껍질을 함께 씹는 느낌? 괜찮네요. 보라지유 오일 요즘 인기인 것 같은데요. 여기저기 찾아보면 자꾸자꾸 나오는 이름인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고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잘 했다. 집 정리할 때는 노래를 틀어야지. 노동요 스타트! 와. 휴. 아이 예뻐라. 아주 열심히 청소를 했고 결과는 거의 여섯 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오늘 하루도 벌써 이렇게 저뭅니다. 아, 그리고 기록 모임이라는 곳에 들어가가지고 오늘부터 또 글 쓰는 시간을 또 추가로 가지려고 해요. 일기 쓰듯이 글 쓰는 습관 같은 거, 글로 정리하는 습관 같은 거를 조금 만들고 싶어가지고 의무적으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섞여서 하면은 강제로 하게 되니까 <laughs> 강제 갓생 살기 프로젝트 중에 하나로도 추가를 했습니다. 그럼 애들 보러 갈까요? 아, 그리고 제가 구매를 했는데 모프트 스냅 케이스라고 하는, 지금 제가 반디딱이라고 하는 제품을 쓰고 있거든요. 이거예요. 이건 케이스에 이 맥세이프 스티커도 붙어 있어가지고 이 링에다가 얘를 이렇게 붙여서, 근데 얘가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응? 거치대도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그런 홀더거든요. 근데 얘가 시간이 지나면 좀 느슨해져. 지금 두 번째 바꾼 건데 아무튼 맥세이프 버전도 이번에 새로 나와서 요것도 나름 잘 쓰고 있었어요. 얘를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얘는 뗐다 붙였다의 기준이 그냥 요거 자체가 그냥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 케이스에서. 그래서 한번 따로 이렇게 사봤고 어떤 성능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승호씨가 이거를 보더니 눈독을 들이던데, 오, 뒤에 이렇게 털로 돼 있어요? 음, 왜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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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줄을 거는 것도 따로 있네요. 목걸이처럼 쓸 수 있는 부속품? 네가 그걸 산다면 이걸로 할 수 있겠다 뭐 이런 건가? 줄이 따로 있는 건 아닌데 이런 식으로 거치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설명서가 되게 신박하게 또 들어가 있네. 뭐하러 이렇게까지. 짜잔! 이게 되게 뻑뻑한 카드 클립처럼 되어 있는데 얘도 나중에 점점 헐거워질 것 같은 느낌이다. 딱 열면은 근데 이렇게 딱 고정이 되네. 딱 걸리네. 근데 요렇게 각도별로 그냥 이렇게 세울 수가 있는 느낌?
이렇게 붙습니다. 얘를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하면서 편하게 그냥 쓰지 않겠나. 아, 오, 오, 오. 여기 접히는 데를 이렇게 누르면 이게 뭐가 새로 생겨요. 오, 오, 할렐루야. 이렇게 선다. 음, 이렇게도 놓을 수가 있다. 음, 얘를 이렇게 돌려서, 음, 뭔가 카메라 삼각대 사이즈 같은 느낌? 얘보다는 훨씬 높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오, 좋은데? 오, 음, like it. 오, 그럼 애들 보러 갈까요? 주부자. 아주 전문가가 다 됐네.
또,
아, 먹으면 안 돼, 유라.
또, 뭐야?
핸드폰이지. 밥 먹을 시간이 됐어요. 밥이야, 밥. 아. 어. 아, 가려. 우리 낮잠을 세 시간이나 잤어. <laughs> 잘 자.
좋아 보인다.
<laughs> 일진이야? <laughs> 자연스럽게 뺏을 것 같냐? 왜 다음 멘트가? 나 한 번만 빌려주라. <laughs>
또,
천천히 천천히 먹어. 왜 그래 너?
네?
뭐가 났어?
네, 온몸에 지금 발진같이 이렇게 여기 나와가지고.
왜? 왜 발진이 언제부터?
육아에 힘든, 육아에 지친 아빠?
응. 기절한 승호씨. 뭐야, 맛있어?
아니 이게 이러고 딱 애들 재우고 치킨 피자 딱 시켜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그 생각을 해. 나 내가 내가 안 먹지만 그 사, 일반 사람들 육아하고 육퇴했다 그러고선 집에서 부부끼리 둘이 맥주 한잔 하면서 어 맥주 한잔 얼마나 스트레스가 쫙 풀리겠어 하루가.
육퇴, 육퇴하고, 육퇴하고 부부가 육퇴 하잖아.
뭐야? 뭐야?
아빠 뽀뽀해줘. 뽀뽀.
어? 입, 입 나, 입, 입을 내놔야지. 할머니, 할머니 가르쳐줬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나한테 와서 하던데?
응?
할아버지 사랑해요.
이뻐라.
할아버지 사랑해 한번 해고.
자기 서비스를
할아버지 사랑해요. 할아버지 사랑해. 아우, 오늘 서비스 왜 이렇게 좋아? 어? 우와, 우와. 우유 한 통 먹더니 아주 서비스가.
반짝반짝. 설날 선물을 받았습니다. 스팸 클래식. 하필이면 클래식이야?
따끈한 흰 쌀밥에다가 저것만 딱 숟가락에 얹어가지고 먹으면.
감사합니다. 정신을 차리질 못하고 있는 <laughs> 다이어터 승호씨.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어, 돌려도 보는 거야? 오, 돌려보네. 뺑글뺑글. 열었다. <laughs> 잘하는데? 굿모닝이 아닙니다! <laughs> 아, 밤 하나도 못 잤어요, 잠을. 밤에. 계속 온몸이 간지러워가지고 계속 긁느라고. 와, 진짜 정신이 아득해지는 날이었습니다. 이틀째 약을 먹었는데 호전이 전혀 없어서 진짜 그냥 피부과를 가보려고요. 김치볶음밥을 기다리고 있고 계란 후라이도 먹고 있습니다. 얘기로는 탄수화물을 좀 먹으라 그래서 밥을 먹으면 금방 괜찮아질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요즘 잘 못 먹고 있긴 했지만 애써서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중이고요. 음, 맛있다요. 어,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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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잘 먹어. 이건 엄마 거지. 우와. 우와. 이런 거 따라하지 마라. 아주 거하게 정치국수랑 참, 참, 참치김밥을 주문했고요. 밥이죠? 먹겠습니다. 맛있네. 음, 남은 것 같은데? 엄마 치즈 줬지? 먹어 먹어. <laughs> 랄라랄랄랄랄랄라. 안 돼, 여기서 배부를 수 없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오잉? 나가면 안 돼요. 귀여워. 안녕, 안녕. <laughs> 뭐 안녕이야? 어디 가? 정말 다이나믹한 인생이다. 저 원래도 물을 많이 먹어서. 보라지요. 아이, 지지, 이리 와. 호야, 이리 와. 우리 차 아니야. 이리 와. 응. 우리 오늘 걸어갈 거야. 이것도 우리 차야. <laughs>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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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이고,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태양을 느끼는 사나이 하나, 둘, 하나. 점심 먹고 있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신림에 왔습니다.
바지, 바지 있다, 바지, 바지.
그리고 저는 이 옷이 들어가네요. 말라 삐뚤어져가지고 다시 된장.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그때 버리지 말자, 아까우니까 버리지 말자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안 버리게 됐다. 무슨 말이야 이게. 막상 또 소원대로 되니까 별로다. 분유를 타겠습니다. 율이가 이제는 분유 세 번, 이유식 세 번을 먹는 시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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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누굴까요? 애기들을 다 지금 엄마 아빠한테 잠깐 맡기고 행사 때문에 드레스업 같은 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래에는 힘을 못 줘도 위에는 그래도 힘을 줄 수 있거든요. 여기요, 여기. 스킬을 좀 발동시키고자 렌즈도 좀 사고 올리브영에 가서 요즘 또 핫한 신상들을 좀 주워 갖고 와가지고 메이크업을 내일 해볼까 합니다. 귀찮다. <laughs> 혼자 산책하는 시간이네요. 아까는 병원 갈 때 후랑 같이 가가지고 뭔가 고요하게 걷는 느낌이 없었는데. 진정해, 진정해. 우와. 진짜 많다. 오, 쓰리씨의 라일락 글레이즈 립밤. 근데 유지력이 좀 약하네요. 정말 바쁘게 보내고 있구만. 오늘은 레나 피디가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위로 차원에서 한번 저녁 식사와 코인 노래방을 조지려고 또 저녁에 일정이 이렇게 있습니다. 원래는 열심히 또 편집을 하고 일을 해야 되는데 또 인간관계도 잘 유지를 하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이런저런 핑계거리들이 난무하는 스트레스 한풀이용 오늘 주말을 보내고 있습니다. 맛있는데? 꿀맛이 강력하군요. 진짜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사랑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랑.
One, two! 한 번 더 나에게 질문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거는 봤어. 그 이상한 그 병아리 대가리 탈 쓰고 나와가지고 춤추는 거 봤어.
병아리 대가리 그게 뭐야 도대체? 한참 나왔던 어 애니메이션 노래 들으면 알걸?
그 애니가 뭔지는 아는데.
그래서 도전해보려고 있길래 아까 하나도 모르지만 뭐지? 뭐, 뭐
아, 아이도루?
애가 나에겐 우리가 지금 일순위야. 저기 사라진 거리들이 아슬아이 헤매 파도가는 거리 볼 수 있을 거야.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